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케이 충청티비 최지연입니다. 어, 충청대학교에 인생 최고의 학과가 있더라고요. 어, 취업률 오백 퍼센트의 학과, 오늘 그 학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충청대학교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 이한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먼저 우리 대학인 여러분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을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충청대학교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 학과장 이한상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취업률 오백 퍼센트 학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죠?
졸업을 하게 되면 기업들이 많은 추천장들이 오게 돼서 서로 모셔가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오백 퍼센트 이상처럼 학생들이 원하는 회사를 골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요즘 취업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여기저기서 오세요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오, 교수님 하시기 좋으시겠네요.
요즘 되려 이제 회사가 골라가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골라가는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을.
그렇군요. 뭐 예를 들어 이런 이런 회사에서 와요. 어떤 어떤 브랜드의 회사가 있나요?
뭐 자, 쉽게 얘기하면 항공 쪽으로는 저 지역에 있는 에어로케이라는 항공사도 있고, 또 그 외에 저희 뭐 티웨이나 이스타항공처럼 많은 엘씨씨 항공사에 들어가고 있고요. 자동?
음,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동차 쪽으로도 뭐 오토큐라든지 블루핸즈 이런 자동차 정비 업체뿐만 아니라 교통안전공단 등의 관공서로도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대기업에서도 모셔가나요?
대기업들은 이제 사현재 공채기업 또는 이제 공채 개념들이 있다 보니까 대기업들은 대부분 학생들이 지원을 해가지고 이거 뭐 이런 같은 게 뭐 삼성전자든지 이런 회사에 들어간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코로나 이후에 항공 분야의 산업이 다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비용 항공사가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어, 우리가 많이 타는 에어로케이도 그렇고 또 어떤 항공사가 있을까요? 진에어 또 저, 어, 진에어 또 그리고 어, 아, 이스타항공.
진해, 네, 맞습니다. 뭐 이스타항공, 네, 제주항공, 뭐 티웨이 등등 되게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그런 모든 항공사에서 정비 좀 해주세요 하고 모셔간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물론 거기 필요한 자격 조건들을 저희 학교 다니는 동안 충분히 준비를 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좋은 점이 있는데요. 더 대박인 건, 어, 우리 학과, 그러니까 항공 자동차 모빌리티과를 청주시에서 지원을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하이브 사업을 통해서 어, 전액 장학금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 하이브 사업이라는 것이 청주시 그리고 여기에 지역 산업체들하고 연계해서 충청대학교에서 지역 전략산업에 맞는 인재 양성을 하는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국고에서 모든 어, 학비를 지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충청대학교에서 오로지 항공자동차학과만 된 건가요?
아, 물론 이 하이브 사업은 저희 과 말고 이제 반도체 과하고 저희 과하고 두 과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 충청대학교에 서른 개 학과가 있는데 두 과만.
네, 맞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 궁금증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는 삼 년제인가요? 사 년제인가요?
네, 그 질문은 둘 다 맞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 년 동안 전문학사, 전문대 학위를 취득하게 되고요. 일 년 동안 추가로 전공 심화를 통해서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고 나서는 대학원 진학까지 가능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사 년제 어, 졸업도 할 수 있고, 나 좀 빨리 나가서 뭐 하고 싶어요 하는 사람은 삼 년제 졸업을 하시면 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것들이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장점이 되는 거죠.
너무 좋네요. 보통 사 년제 가면 꼭 사 년을 다녀야 되잖아요.
네. 네.
음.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럼 어떤 자격증이 있길래 이렇게 기업에서 모셔가는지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에서 딸 수 있는 항공 분야 자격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저희 정, 모빌리티과의 이제 분야별로 좀 보면은 항공 정비 분야 쪽에서는 항공산업기사, 또 저희 학교가 국토교통부에서 지정한 항공정비사 전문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항공정비사 면허까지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항공기 쪽은 자격이 취득을 해야지만 정비라는 작업, 그 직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분야로 좀 보면은 자동차는 자동차 산업기사 자격을 주로 취득하게 되는데요.
네.
그걸 취득하게 되면 교통안전공단 등 관공서에 취업을 할 때 조건이 되기도 하고요. 또 이제 본인들이 창업을 위해서 카센터를 차리거나 할 때는 필수 자격증이 되게 됩니다. 그 이외에도 일반 기계 산업기사 또는 기계설계 산업기사로 기계 분야의 가장 기초가 되는 자격증들을 모두 취득할 수 있는 어, 교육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부는 좀 많이 해야겠네요.
본인들이 열심히 하는, 따라온다면 더 많은 성과를 얻어갈 수 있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모든 자격증을 취득할 때까지는 저희 학과에서는 교수님 이하 모든 분들이 열심히 서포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이 자격증은 잘 따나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 항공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과정형 평가로 지정이 돼서 산업인력관리에서 저희 정규교육과정을 다 이수하게 되면 교내에서 보는 마지막 어, 시험만 보고 통과하게 되면 전화, 전부 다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혜택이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알아보니까 수학과 물리를 너무 빡세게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아까 하이브 사업 잠깐 설명해 드린 거 좀 연계해서요.
네.
저희는 수학이나 물리 같은 이론 중심의 수업이 아니라 산업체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다 보니까 어, 실습 중심의 직무 역량 교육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훨씬 더 흥미를 느낄 수 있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어, 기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네, 정말 평생 백 세 시대에 백 세까지 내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유망한 학과가 되겠습니다. 어, 사실 저희 친척 가운데 페루에서 이 카센터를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
여기에 있는 작은 차들이 다 페루에 가 있더라고요.
아, 네, 요즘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티코도 그렇고, 네. 그래서 너무 신기했는데요. 돈을 진짜 잘 버시는 거예요.
네, 저희 쪽에는 지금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와가지고요.
네.
네, 자동차 쪽에 배-, 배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뭐 이거는 자기가 어느 관심이 있고 만지고 조립하고 또 정확하고 세-, 좀 약간은 세밀한 작업이기 때문에 여성들에게도 매우 적합한 분야가 돼가지고 추천하기 매우 좋습니다.
아, 그러면 여학생도 있나요?
어, 당연히 저희 매년 여학생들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되려 남학생들보다 정비는 좀 더 세심하고 어, 정확하게 하게 하다 보니까 여학생들이 유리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학생들에게도 추천하고 싶고요. 혹시 성인 학습자, 예를 들어 직업을 내가 조금 더 탄탄하게 가지고 가고 싶은 분이 있을 수 있고, 또는 카센터를 운영하고 싶은 사장님이 되고 싶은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성인 학습자분들도 이 분야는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기가 흥미만 있고 꾸준히만 할 수 있다면 꼭 도전해보고 앞으로도 전망이 매우 좋은 분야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자, 오늘 항공 자동차 모빌리티과 이한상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교수님은 항공기계 전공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항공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어버스 삼이공 기종이 우리 충청대학교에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기종을 가진 학교가 많이 없다면서요?
네, 지금 전국적으로 이 기종에 대한 한정 증명을 받기 위한 장비가 세팅되어 있는 학교들은 별 많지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학교 외에 사 년제 대학 졸업생들이나 또는 타 직업을 원하는 사람들이 이 교육을 받기 위해서 저희 학교로 찾아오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학교가 그렇게 대단한 학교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자, 그래서 화면을 좀 준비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에어버스 삼이공, 그러니까 이 에어버스 삼이공이 저 사실 기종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어떤 기종인 거예요?
저가 항공사에서 사용되는 중형 여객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우 많은 항공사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아,
그 기종을 사용하는 항공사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대한 한정 증명이라는 자격을 받으면 유리하기 때문에 그 교육을 위해서 우리 저희 학교를 많이 찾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 요건 그러니까 충청대가 좀 특별하군요. 일단 우리가 실습을 제대로 해야지 시험 볼 때도 잘할 수 있고 실제 실전에서도 잘할 수 있으니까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에어버스 삼이공은 어떤 상황인가 좀 화면 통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수님 지금 보니까요. 어, 여기가 지금 뭐가 번쩍번쩍 하는데 여기가 조종실인가요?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어, 삼이공 기종의 조종실을 똑같이 구현해놓은 시뮬레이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행 중에 발생하는 비행 훈련도 할 수 있을 뿐더러 이걸 이용해서 비행 중 발생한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정비 어, 체험과 정비 수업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안이 굉장히 멋있네요. 정말 우주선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하고 똑같이 구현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교육 이후에 취업을 된 다음에도 훨씬 더 적응력이 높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이 사 년제 대학교에서도 찾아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뿌듯해집니다. 자, 항공정비는 매우 정확해야 되고 경험이 또 풍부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양한 기종으로 실습을 받을 수 있다면 이게 바로 경쟁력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다양한 내용을 알게 되어서 무척 신기한데요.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음, 비행기는 하늘을 날아가잖아요.
네.
좀 궁금한 게 비행기는 지상에서 뒤로 후진할 수 있을까?
후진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에서 직접 후진은 하지 않고요.
네.
다 끌어가지고 이제 towing 작업이라 해가지고 끌고 가서 이동을 하는 거지 비행기 자체가 뒤로 가는 작업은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음. 아, 그럼 자동차처럼 뒤로는 못 가는 거예요?
네, 후진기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뭐 당연히 하늘에서 후진은 못 하니까.
네, 그렇죠. 후진하면 떨어지겠죠.
아, 비행기는 후진이 안 되는 거였구나. <laughs> 네, 새롭게 알았습니다. 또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건 어떤 질문이 있나요?
뭐 여러 가지들을 궁금해하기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학교 학과를 나오면은 정말 취업이 될까? 또는 자격증을 정말 취득할 수 있을까? 이걸 제일 많이 궁금하고 학생들이 제일 많이 상담이 들어오는데요. 그 부분은 아까 계속 설명해 드리는 것처럼 본인들이 열심히 한다면 충분히 꿈을 펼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백 퍼센트, 네, 오백 퍼센트 취업률을 자랑하는, 하지만 내가 골라서 가는 학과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이고요. 오늘, 어, 이한상 교수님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교수님, 다양하게 뭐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음, 끝으로 우리 학생들과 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에 대한 희망, 아, 목표와 꿈이 있다면 저희 학교에 오신다면 여러분들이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교수진들과 저희 학교는 지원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 학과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교수님 우리 연습한 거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laughs> 자, 항공과 자동차 정비의 전문가를 꿈꾼다면
충청대학교 항공자동차 모빌리티과로 오세요.